자동차 관리법 두 번째, 명절을 앞두고 분주한 한 정비소를 찾았는데요.
선생님, 여기가 명절 귀성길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인가요?
아, 네, 그럼요. 제가 시골길 내려가는 길에 많은 걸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자동차 안전정보를 전달하는 남자, 사고차 복원 전문 정비사 변규환 씨입니다.
뭐 어떤 게 궁금한가요?
시민분께서 워셔액으로 앞유리를 닦아도 그 번진 것처럼 돼서.
아, 제 차가 그래요.
아, 그 유막이 껴가지고 반짝반짝거리고 막 그런 거.
맞아요. 기름기 묻은 것처럼. 네.
네네네.
유막 제거 함박 비법의 정체는
예?
예?
저거 초록병 아니에요?
소주요?
어?
알코올 성분이 있어 유리에 낀 기름때와 오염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.
오!
어?
뭔가 투명해지고 있어요.
방법 또한 간단합니다. 적시고 열심히 닦아주면 금세 깨끗해진다죠?
세상에.
깨끗이 닦였다는 증거는 바로 이 소리.
진짜 신기해요. 대박. 와!
벌써 귀성길 시야가 뻥 뚫린 것 같죠?
어머.
소주보다는 알코올이 더 좋고 감자 남은 걸로 닦아도 되고요.
네.
아, 감자요?
가장 효과가 좋은 건 아마 치약 같아요.
치약.
치약이요.
네, 치약 갖다가 마른 수건 갖다가 한번 닦고 그 다음에 물로 한번 닦으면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.
오. 아니, 그러면 시골에 나무 밑에 차를 세워놓을 때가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럴 때 새똥 같은 걸 맞으면 어떻게 지워야 할까요?
아, 맞아요.
이게 산성이라서
아.
맞아, 나도 많이 맞았어요.
새똥은 되게 위험해요.
예.
도장면도 녹여요. 그래서 굳기 전에 닦는 게 가장 좋은데 마침 여기 새똥이 있네.
똥이요?
이거 새 보고 일부러 싸라고 할 수도 없는 건데, 네, 마침 여기 새똥이 엄청 많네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새는 죄가 없지만 요
세상에.
아우.
강산성인 배설물은 차에 치명적이라고 하는데요.
선생님, 이런 거 그냥 물티슈로 바로 닦으면 안 돼요?
아, 안 돼요, 안 돼요.
아, 물티슈 안 돼요?
물티슈는 절대 안 돼요.
왜요?
진짜요?
차에 기스나요.
에?
차는 소중하잖아요.
나 몰랐어요.
식초 하나면 오케이! 마른 휴지가 충분히 젖을 정도로 식초를 뿌려줍니다.
네, 조금만 더 적셔요.
오.
식초.
이게 진짜 크다.
산성을 지닌 식초는 같은 산성인 새 분비물을 밀어내며 오염을 제거하는데요.
좀 더 적셔주세요.
잠시 기다린 뒤 닦아줍니다.
닦인다.
많이 닦였죠?
네.
많이 녹았을 거예요.
오, 잘 닦이네요, 진짜.
<laughs> 일단 닦고,
헉, 이 불리기만 했는데도 벌써 이만큼 닦였네요.
그쵸.
깔끔하죠?
우와.
와, 도장면이 망가지는 걸 막은 거예요. 그렇죠. 이걸 더 내비두면은 페인트가 녹아요.
아.
아, 그래요?
네.
자동차 관리법 그 마지막, 도로주행 시 주의할 점입니다.
이제 여기서부터가 고속도로잖아요.
네.
일단 고속도로 타면 알아야 될 게 첫 번째가 도로가 이렇게 아치형이에요.
에? 어떻게 아치형이에요?
요렇게 둥글게.
에? 뭐, 어째서지?
그래서 눈이나 비가 올 때 막 양쪽에 차가 달리면 무서우니까 한쪽을 안전하게 하고 싶어서 1차로로 가거나 4차로로 가거나 하거든요.
맞아요. 네.
수막 현상을 겪으면 더 당황하고 더 무서울 수 있어요.
아, 눈이나 비 올 때는 가운데로 운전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.
그럼요. 그래야 돼요.
그렇다면 예방할 수 없는 사고는요?
고속도로 같은 데서 차가 멈추거나 아니면 돌발 상황 같은 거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오, 맞아요.
일단 안전하게 갓길로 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
난감하죠.
1588-2504.
1588-2504.
이 번호의 정체는?
고속도로에 무료 견인 서비스가 있어요.
오, 무료예요?
무료? 무료? 네. 가까운 뭐 톨게이트라든지 가까운 휴게소 아니면 졸음쉼터까지 그렇게 차를 옮겨줘요.
좋네요.
소형 자동차에 한해 지원된다는 무료 견인 서비스 2차 사고 예방을 위해 시행 중인데요. 또 사고 시 꼭 기억해야 하는 비트박스. 비상등 켜고 트렁크 열고 밖으로 나가 스마트폰으로 신고. 명심하세요.
비트박스.
잘 배우고 갑니다. 명절 잘 보내세요.
무탈하게 고향길 잘 다녀오겠습니다.